멀리 북쪽으로 오로라가 오면 볼 수 있는 호텔 캐빈 5층의 모습입니다. 실내는 간단한 의자와 침대 2개, 옷걸이, TV, 그리고 이 밑으로 커피포트, 그 밑으로 조그만한 냉장고와 금고가 있습니다. 아이슬란드답게 방은 라디에이터로 굉장히 따뜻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에는 욕조가 같이 비치되어 있는 중앙 복도형으로 되어 있고요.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트리가 되어 있는 로비의 모습입니다. 그 옆으로 간단한 바가 있고요. 그 옆으로 리셉션, 그 옆으로 아침 조식당 및 저녁 석식당으로 사용되는 식당이 있습니다. 호텔을 나오면 약 200m 앞에 바닷가가 있어서 어두운 밤하늘 북쪽으로 오로라 보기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, 여기서 왼쪽으로 할글림스키르캬까지 약 걸어서 20분 거리에 있는 그런 호텔입니다.